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6월 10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비트가 어제보다는 좀 내려왔지만 애매한 자리에서 그냥 횡보하고 있는 중이라 보시면 되고, 조금 더 내려오긴 했지만 알트코인들도 이것 따라 조금씩 더 내려오긴 했습니다. 제가 늘 말했지만 알트코인들이 조금씩 올라가는 게 있었죠. 하루하루. 그때마다 제가 말한 게 먼저 올라간 게 있고 늦게 올라간 게, 아니, 먼저 올라가고 늦게 올라가고의 차이라고, 먼저 올라간 게 있다고 해서 내 코인이 안 올라가는 건 아니다. 하지만 지금은 하락장이잖아요. 그래서 좀 반대로 먼저 내려온 코인이 있고 밑에 이때 말하는 거예요. 이때를 기준으로 쫙 내려간 적이 있었잖아요. 비트가. 여기서 이제 쫙 내려갔다가 알트코인도 쫙 내려갔었죠. 그리고 다시 회복해 줬었는데 알트코인이 많이 올라간 게 있고 조금 올라간 게 있었잖아요. 그리고 바닥을 지금 다지고 있는 게 있는데 지금 하락장이니까 먼저 떨어진 게 있으면 늦게 떨어지는 것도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좀 비교해서 말해드리면 지금 여기까지 떨어진 알트코인이 있다 치면 많이 올라간 거는 조금씩 더 내려오고 있어요. 지금 알트코인들이 좀 횡보하고 있을 때도 조금씩 내려오는 게 그나마 많이 회복했던 그 코인들이거든요. 지금 하락장이기 때문에 어쨌든 제 말의 팩트는 어쨌든 하락장, 먼저 내려가고 늦게 내려가고의 차이기 때문에 좋은 코인이 없다. 하지만 하루하루 날마다 다른 알트코인들을 조금씩 올려주긴 하니까 거기에서 수익을 내기보다는 그런 거에 잘못 또 물리면 계속 마이너스가 날 뿐이다. 함부로 그런 거 사지 말고 뒤따라서 불나방처럼 불기둥 올라가는 거에 따라가서 불 타지 마시고요. 불에 타지 말고 계속 현금 모아가시되 시장이 좋아질 때까지 견디는 게 첫 번째 방법이고, 두 번째 방법, 물렸으면 내가 물린 코인이 있다 그러면 좀 많이 떨어지셨을 거 아니에요. 한 7, 80%, 적게는 50% 떨어지셨을 텐데 그런 코인들을 물타기를 해라. 코인 개수를 늘려봤자 여러분들이 돈이 많지 않으면 의미 없다. 그리고 돈이 적으면 적을수록 코인 개수를 늘리면 하락장에서는 좋을 거 없다. 왜냐면 코인 개수가 많아지잖아요. 그러면 물타기 할 때 분산 투자가 대박이 되기 때문에 효과가 너무 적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제가 이제 물타기 할 때 신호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한 물타기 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지금까지 제가 하락하고 떨어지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더 떨어졌다고 생각하고 여기가 끝이라 생각한 그런 자리가 있었을 텐데 그런 자리보다 물론 지금도 더 떨어졌을 거예요. 하지만 지금 알트코인들은 전저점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물타기 하지 말라 하겠지만 그거 뚫고 내려가는 순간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때 제가 신호 드리면 내려가는 거 보고 신호 드릴 테니까 신호 드리면 그때도 늦지 않다. 물론 그때도 저희 물타기를 해봤자 마이너스가 나긴 할 거예요. 왜냐면 지금도 마이너스가 나고 있기 때문에 물타기를 한다는 건 평단가를 낮춘다는 거지, 물타기를 진짜 투자금의 한 몇 배 이상 하는 게 아닌 이상은 플러스가 될 수가 없어요. 근데 여러분들은 또 시드도 적을 테고 제가 또 물타기를 몰빵하지 말라 할 거니까 계속 좀 마이너스가 나겠지만 지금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늘 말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물타기 따라오신 분들의 평단가는 그렇게 낮은 게 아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힘들겠지만 남의 말 듣지 말고 저 따라오기로 했으면 제 말 들으면서 여러분들 돈 뺏으려 하는 것도 아니고 손절하라고 과감히 손절하고 다른 코인 사라. 그러면 다른 코인 샀다 과감히 손절하고 다른 코인 사는데 또 마이너스야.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지금 여러분들 평단가 지금도 저는 낮다 생각하고 시장이 좋을 때는 그거 이상 충분히 올린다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직 포기하지 마시고 이대로 끝낼 순 없다. 그러니까 함부로 포기하지 마시되 그렇다고 너무 욕심내지도 마라. 비트 차트부터 한번 볼게요. 어제보다 살짝 내려온 거기 때문에 저희 그거는 똑같습니다. 항상 똑같아요. 지금 하락세고 상승할 확률보다 떨어질 확률이 더 많다. 그리고 3800이 한번 뚫렸기 때문에 한번 더 뚫고 내려온다면 좀 많이 내려갈 수도 있다. 하지만 올라간다면 4천만 원이랑 4295만 원 여기 사이를 반으로 나눠서 여기까지 위까지 올라오지 않는 이상은 다른 상승은 의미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한 그 자리까지 안 오는 이상은 계속 지켜볼 거고, 떨어진다면 3600 뚫고 내려가서 3500만 원은 지켜주는지 잘 지켜봐야 되고, 알트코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고 있는데 조금 더 내려갔으면 하는 바람이 크죠. 물타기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. 하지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기다리면 그때가 온다. 그리고 현금을 모아놓은 사람들은 그때만 기다리다가 신호드리면 바로 매수를 물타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비트코인 일봉을 봐도 주봉을 봐도 여전히 바닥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락세가 맞다. 충분히 올라갈 확률보다 떨어질 확률이 더 많은 자리에서 먼저 물타기를 하지 말고 이 자리를 놓치면 더 이상 저점은 없을 거다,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. 저도 몰라요. 그리고 저는 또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대응을 할 거니까 물타기를 못했다고 해서 기회를 놓치는 건 아니다. 시장이 좋을 때 여러분이 모아둔 현금은 분명 몇 배 이상 올라갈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가 안 와서 제가 사지 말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능력이 있었으면 다른 거 사도 돼요. 근데 제가 말한 대로 계속 마이너스 날 거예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사지 말고, 제가 진짜 사고 싶으면 제가 물타기 하라 할 때 다른 코인 사도 되는데, 코인 개수를 늘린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득될 건 하나도 없습니다. 오히려 코인 개수가 늘어나면 여러분들이 돈이 무한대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니까 물타기 할 때 분산 투자하는 식으로 나눠서 물타기가 돼버리기 때문에 효과가 줄어든다. 그러니까 함부로 코인 개수는 늘리지 마시고 여러분 코인들이 아직 안 올라갔으면 나중에 올라갈 코인이다. 시즌, 이 코인 시즌이 있고 저 코인 시즌이 있듯이 아직 시즌이 안 왔을 뿐이지 영원히 안 올라가는 건 없습니다. 일단 비트는 올라갈 확률보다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고 말하고 있는데 알트코인은 어떻게 흘러갔는지 보겠습니다. 지금 비트 차트 잘 보세요. 알트를 보면 샌드박스는 비트 따라서 좀 내려왔고 아직은 물타기 할 때는 아니에요. 디센트럴랜드도 내려왔지만 물타기 할 때는 아니고 폴카닷도 내려왔죠. 근데 먼저 내려온 게 워낙에 크니까 다른 알트코인 내려갈 때 얘는 그냥 좀 지켜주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. 먼저 내려온 건 그만큼 영향을 좀 덜 받고 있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먼저 내려오고 늦게 내려오고의 차이니까 지금 하락장 좋은 게 없다. 다른 게 잠깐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것도 내려오게 돼 있다. 왜냐, 하락장이기 때문에. 상승장이면 제가 늘 말했잖아요. 먼저 올라가고 늦게 올라가고의 차이니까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라고. 여러분들 안 올라간 거 팔면 팔고 다른 코인 사는데 여러분들 팔고 넘어간 코인이 올라갈 수도 있다, 그렇게 말했는데 지금은 반대로 오래 갖고 갈 그런 시기도 아니기 때문에 한번 올려주면 먹고 나와야 돼요. 새로 들어가신 분들 기준으로 말한 거예요. 하지만 버티고 물타기하고 계신 분들은 어차피 기다리는 김에 그 평단가 아무도 못 줍습니다. 그러니까 그 평단가, 지금 평단가도 전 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괜히 무리하지 마시고 제가 신호 드릴 때 물타기 해도 되니까 아직은 폴카닷 물타기 하지 마시고 엔진코인도 좀 더 떨어지긴 했지만 바닥을 좀 지켜주고 있는 그런 느낌도 나죠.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많이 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늘 많이 올라간 코인, 알트코인 보면 빨간불 켜진 건 거의 없고, 이제 또 위믹스가 좀 내려오고, 비트코인 에스브이도 멤버십 영상 찍을 때는 거의 한 79,000원대였거든요. 또 이걸 또 다 내렸기 때문에 멤버십 영상에서도 이거 사지 말라고 얘기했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좀 내려왔고 다시 또 올라가더라도 사지 마세요. 이런 거는 의미 없습니다. 지금 올라가는 건 언제든지 내릴 수 있는 높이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봤자 얼마나 많이 먹을지 모르겠지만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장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했잖아요. 지금 하락장이고 다 떨어뜨리고 있고 먼저 떨어뜨리고 늦게 떨어뜨리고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었으면 여기서 먹고 나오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닌 이상은 괜히 뛰어들지 마라. 많이 못 먹는다. 그러니까 현금을 웬만하면 갖고 대기하시고 매수하고 싶은 분들은 제가 물타기 할 때 그냥 아무거나 매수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상태가 알트코인 상태가 다 똑같이 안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괜히 다른 코인 사지 마시고 현금은 계속 모아가시고 물타기 하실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